안녕하세요. 아람소장이에요. 오늘은 장목면 바닷가 인근 단독주택 매물입니다. 벽돌 구조의 단층주택으로 된 오늘의 매물, 청량한 대나무 숲과 넓은 마당이 함께하고 있는 곳인데요. 주택 앞쪽으로 유명한 항이 위치하고 있고 항에서 직선거리 150m, 거가대교 진입 차량 5분 거리, 초중학교 도보로 10분 거리, 그리고 위판장까지 있답니다. 대지 139평, 주택 21평, 상당히 좋은 조건인데요. 주택 모습 살펴볼까요? 동남향으로 위치하고 있어 햇살이 좋고 넓은 마당을 갖추고 있는 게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입지 환경이 좋아 실거주 또는 활용 가능한 공간이 많아서 독채 숙소나 세컨하우스로도 추천드립니다. 진한 나무색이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내부 모습이네요. 방은 총 3개, 거실과 주방, 화장실 구조랍니다. 화장실과 주방은 어느 정도 리모델링이 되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장목면 바닷가 인근 마당 넓은 오늘의 매물 정말 매력 넘치네요. 그럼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오늘 임장 끝!